남양주 벨레에 납품해 놓았던 디자인 하나, 켜켜이 켜켜이 쌓인 먼지를 들춰내고 담담히 담담히 묵힌 디자인을 찾는다. 그 안에 무슨 보물이 있느냐. 한마디로 배불이 행복한 나무에 보물창고를 뒤지는 것이다. 황망한 마음에 나 몰라라 잊혀진 디자인에서 그 어떤 새로움을 찾는 듯 명품의 가치와 디테일, 그 어떤 사갈시도 존재감 없다는 것을 알겠기에 묵묵히 묵묵히 그저 찾고 찾는다. 평상침대, 슈퍼싱글 침대의 화려한 변신. 도자기의 장인은 많은 도자기를 만들어보고 다듬고 깨봐야만 도자기의 진정한 값어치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가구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일까요? 평상침대를 구성하는 원목의 소재와 목재의 건조 과정을 알아야 합니다. 평상침대를 마감하는 도료의 기능 및 친환경 요소를 살펴봐야 합니다. 평상침대의 구조적인 견고성을 살펴봐야 합니다. 무엇보다 만든 이의 장인정신이 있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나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평상침대 프레임, 다율동 청성마을 대원효성 침실 인테리어. 간만에 평상침대 프레임 하나 올린다. 소재는 고무나무에 내추럴을 자랑하는 배불이 행복한 나무 예뻐 죽어라 하는 디자인. 하여 그놈이 없었더라면 마치 좀비라도 되는 듯 상상조차 하기 싫은 꿈을 잃어버린 듯 허방허방했을 배불이이기에 간만에 올리고 그 아이에 관한 이야기를 풀고자 한다. 일명 속풀이라 할지 모른다. 그의 넋두리 한번 들어보자. 평상침대가 갖는 품성, 바로 튼튼함에 있다 할 기존의 조건 모두 갖췄다. 아이가 침상 위에 올라 무지막지 뛰어놀거나 그 무겁다는 온돌 매트를 올려놓아도 전혀 관계치 않다는 무지막지 평상침대 프레임. 기존형이 갖는 튼튼함은 기본 중의 기본.